My world has come together, and maybe I just wanna let it shine. There is no good or bad.
오로라 불멍.
오로라 불멍인데, 오로라 불멍이에요.
오로라.
이거 브랜드는 여러 개인데 그냥 몇 개씩 가지고 다녀.
네, 이게 맞아.
이건 올 때마다 재밌어. 이거는
아, 오.
좀 더 안쪽으로 놓을 걸 그랬나? 어, 그냥 넣는 거야 이거.
오, 야. 야, 이거였네. 아, 근데 색깔이 잘 안 담긴다.
화면으로는 힘들어.
화면으로 안 담기네.
그 핸드폰 한번 줘봐.
잘 찍고 있나?
봐봐. 한번 찍어봐 이거.
해봐. 찍어봐.
잠깐만 잠깐만.
너가 찍을래 그냥?
오, 야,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
경험상 이게 진짜 이뻐.
응.
와, 근데 이게 색깔 안 담긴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
줘봐, 줘봐.
Slow slow motion.
들어줘. 이쁘지, 이거?
응.
들어줘.
하나 둘 셋.
와, 야, 좋았다.
Good morning. 여보, 얘는 몇 겹을 끄는 거야? 아침에는 라면 국물이 최고지. 호규님 먼저 집에 갔어요. 항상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그치. 근데 밤, 근데 밤에는 아.
진짜 보지도 못했어.
고프로를 켰습니다. 야, 근데 이거 충전 잘 된다. 벌써 칠십구 퍼센트인데? 잘 쉬고 계십니까, 다들? 네. 잘 쉬고 있냐고. 야, 여기가 명당이네. 여기 캠핑장이. 어우, 차가워. <laughs> 너무 차가운데? 아야, 내 거 핸드폰 방수 안 돼. 아, 안 돼, 방수. 어. 이거 방수 되냐? 역겹네요.
아, 이런 건 너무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그렇게 많이 할 생각은 없었는데.
왜, 왜, 왜?
예, 형님.
아.
네네. 음, 그렇네. <laughs> 예. 용. 사진 찍자.
얼굴이 많이 아, 말이 안 돼.
아, 키 머리 반짝반짝하네, 물방울 때. 좋네. 너는 왜 그래? <laughs>
약간 비만 승부.
간만에 스무 살처럼 놀기 힘들다니까. <laughs> 아, 벌써, 벌써 다 정리하는 분도 계신데 우리 언제 정리하냐?
이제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짠. 아, 매트가 밑에 또 있었구나. 또 있어. 유나가 어제 여기서 잤어요. <laughs> 아니, 저 방이 있었는데 저 방에서 호균이가 잠들어 버려갖고. <laughs> 아, 나도 저희 정리하러 갑니다. 이거 언제 정리하냐고. 어젯밤에 논 흔적들. 이야, 설거지 할 게 지금 태산이네. 그래서 생각보다 방 안에 뭐가 없어요 지금. 방 안에 그냥 딱 침구밖에 없네. 바람을 좀 뺄까 이거를. 정리합시다. 정리합시다.
뭐부터 하면 되지?
하이파이브. 자, 아, 또 하자 놓고.
아, 정말.
끝난다.
야, 되게 이상해.
또라이 같아.
<laughs>
되게 좋은가 보다, 그거?
야, 바람이 더 열심히 나. 개무거워. 왜 청소들 잘하고 계신가? <laughs> 식스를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아니, 이거 트랩이 남은 거 어떻게 할 거야?
고프로 훔쳐가려 했는데 실패.
어허, 고프로 어디서 나오나 했더만. 남의 차 앞, 앞좌석에서 나오는. 일단 정리가 좀 많이 됐어요. <laughs> 텐트 두 개 싹 없어지고 쓰레기봉투 하나도 없나? 아, 희야, 이거 안 넣었다. <laughs> 좀 더 정리해보고 이따 봐요.
Stars, I keep seeing stars inside your eyes. In my mind, I'm holding on to all the sparks flying through the dark while we collide. Tell me that I'm all you Ever wanted.
자, 유나, 유나 일로와. 코로나 먹어. 이거 우리 피피엘이야, 알았지?
감사합니다.
알앤비 꿀 스틱이야. 사 먹어.
너가 파는 거야?
<laughs> 아, 친구가. <laughs> 자, 고생했으니까 너 하네.
그냥 생으로 먹는 거야?
어, 그, 이거 그냥 요거트에 섞어도 먹고 하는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돼.
오.
많이 달아. <laughs> 피로회복 최고. 너랑 내 건 없어. 커피나 한잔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거기로? 삼십 분 거리? 찍어서 거길로 가는 거야. 오케이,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쟤 잘 태워요, 쟤. 양이. 오케이. 여기 타게? 좁은 뒤? 괜찮아? 앉아, 앉아, 앉아.
캠핑장. 아야야, 닫으면 어떡해 임마. <laughs> 찍으려고. 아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까버려서. 명호가 자꾸 까보는데, 아 어제는 그렇게 해병대 부심을 부리시던데, 네, 뒤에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또 저렇게 얼룩무늬 가방을 또 이렇게, 에?
나요. 들어와. 해병대 부심. 내가 변명 아닌 변명. 아, 하기도 귀찮다.
오픈카를 또 저걸 자랑하신다고 또 뚜껑을 까가지고.
저걸 자랑하겠다고 열었다고 내가?
아 그거 아니었나요? 그거 아니었어요?
저걸 자랑하고 열었다고? 내가 독도 갈 때 내가 저거,
또 졌다는 걸 또 그렇게 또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시나.
어, 내가 졌어. 미안해.
아 오케이, 내가 이겼어요.
어, 오늘 캠핑의 가장 삐돌이가 누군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역겨워.
<laughs> 유나는 할 말 많지?
<laughs> 아 유난 할 말 맞지.
유나, 우리 이거 좀 정리하고 올 테니까 하이볼 한 잔만 이렇게 해줘 그랬더니 나 하이볼 비율 몰라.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라고? 베이커리궁? 호균이가 추천해준 데인데 싫어. 올라가시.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찍는다고? 이쁜데? 자, 들어가서 다시 찍는 걸로. 아, 가위바위보? 그래, 커피빵 가위바위보 하는 거? 자, 가위바위보. 야, 아, 자, 찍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이겼어?
누가 이겼어?
유나, 유나.
어, 야, 주인공, 주인공. 야, 빵도 사자.
유나,
아, 빵 한 번 더?
벤츠, 벤츠 타잖아.
너가 제일 많이 벌잖아.
자, 잠깐 용량 없으니까 정리하자. 얘기하다 보니까 조유나 인성이 또 드러났는데, 자, 얘기해 주시죠.
제가요, 차를 타고 오는데 뒤에서 조유나가 제 차가 답답하다는 듯이 우측으로 추월을 엄청난 속도로 하더라고요.
<laughs> 자, 눈, 눈 가려드릴게. 네. 네. 어, 굉장히 역겹네요. <laughs> 아, 여기까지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네. 운전할 때 인성이 나온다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인성이 나와서 급하게 틀었고, 그나저나 명로가 안 오네. 오케이, 명로가 오는 걸로 마무리를 하면서 여기까지.
양이 왜 안 나와? 안녕. 이거, 이거 뽑히냐? <laughs> 저거 당기면 빠진다는데? 들어갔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너는 왜 나랑 가냐고. 아니, 좋아서 그래. 오해하지 마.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찍는 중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들의 또 인천까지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죠.
고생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왜 이렇게 삶이 힘, 힘들기만 한지.
사는 게 힘들기만 하지. 명로야, 명로.
Every time I need a rescue, hanging on the verge of breakdown. Even though I try to replace you, but loneliness makes me break down. Every time I need a rescue, hanging on the verge of breakdown. Waiting for a touch to save the day.